아니, 못 찍었다.
와우. 이거 보내줄게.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적이 있는가? 성우,
안녕하세요.
네 머리 <laughs> 염색해야겠다.
네, 해야 돼요 지금. 염색 해야 돼요.
잘 지냈고.
아, 모르겠어요.
그냥 들어가면 되지?
어떻게 여기 세탁기 있던데 앞에?
술집이라니까?
아, 세탁기 있어서 세탁기인 줄 알았죠.
Son premier, c'est là.
봐봐요. 칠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해가지고 어, 이러. 개 비싼데 이러고 있었는데.
Le petit là, c'est il a trente-quatre ans.
<laughs>
Merci.
아니, 저는 이렇게 세탁기 있길래.
잠깐만, 잠깐만, 보자. 뭐야?
아니, 세탁기 있길래 여기 바 아닌 줄 알았어요.
열어봐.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이거 누른 거 아니야?
야, 이건가?
어.
아!
와.
와.
들어가보자, 올라와보자. 와, 신기하네.
되게 신기하다.
완전 비밀의 방이네.
그러니까.
Hi. 여기 좁다.
Pardon?
어, 여기로 앉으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성우야.
아.
요즘 왜 이렇게 심심해?
에?
요즘 왜 이렇게 심심해?
아, 이제 끝났으니까 시험이. 이제 살만한 거죠 이제.
맥주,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땡기자.
그래요.
블랑시 두 잔 시킬게요.
어.
어, 형 칵테일 안 마시게요?
맥주 먹을 건데?
맥주 있던데.
내 거 아무거나 어, 찍고 왔어.
여기 입구에서 찍으셨어요.
찍어 왔어.
신기해요, 형.
개맛있어요, 바나나.
얘가 찍, 찍으려고 그러는 거죠?
바나나 튀김?
바나나 튀김이에요, 이게.
잠깐, 바나나 튀김?
아, 이게 바나나 튀김인데요.
<laughs>
개맛있어요.
바나나 튀김인데, 꿀이거든요, 이게? 찍어가지고 드셔보세요, 진짜.
아, 나, 너, 나 먹으라고?
네, 개, 개 녹음.
진짜 맛있어요.
바나나 아닌 것 같죠?
바나나야?
바나나예요.
나 안 먹어.
뭔데요?
나 이상해.
바나나 튀김.
아, 나 이상해.
찍어보세요.
몇 잔 더 먹어야 되나? 다 못 먹었네. 야, 야, 여기 이따 시사하러 갈 거야.
소스도 있어요.
술,
이게 제, 어, 얘기해줘.
보드카, 럼, 위스키 다섯 개 섞은 다음에 콜라 섞은 거.
이거를 두 번 마시면 간대요.
천국 가요. 저기 써있어요, 여기 봐봐.
천국 안에 지옥.
Full on finish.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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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내기 위한.
끝내기 위한.
아, 그거야?
많이, 많이 젖어있어.
맛있어.
달아요.
영맨. 이게 구찌?
그치, 그치.
어, 여기 찍으면 안 돼?
너무 커서 어필대 다.
안 추워?
딴색인데요, 그냥 형?
세탁기 냄새 나는 거 보니까 되긴 되나 보다.
그러게요.
어, 여기 문 열고 들어가는 거 한 번만 해봐봐. 너.
아니, 못 찍었다.
와우. 이거 보내줄게.
나왔다.
바스티유.
사람 많이 없네요.
목요일이니까 뭐.
저 나온나? 왜, 어, 카드 안 되더라 저번부터 가끔씩.
아 진짜 우리 됐었는데.
어.
여기 자리 있고 저기 밖에도 자리 있네요.
여기 할- 밖에 할까? 여기 할까?
여기가 낫지 않아?
나
여기가 더 좋던데?
그래?
Tu parles français, c'est mieux, non? 여기가 더 나아.
Parce que d'habitude, tu mets là-bas.
어, 저기도 있는데 저기도 있는데.
Ah d'accord, on peut bien chicha donc.
Bien sûr, il n'y a pas de souci.
Non mais là on
Ah, tu les vois là-bas.
Merci.
여기 낫지 않아요?
여기 낫지 않아?
여기 뒤에 여기.
Merci. 이거 입이 있어.
Comment on dit bière votre langue?
Euh, l'enfant, l'en coréen ça?
Vous parlez quoi comme langue?
맥주.
Euh, 맥주, 맥주,
맥주.
Bekchou.
맥주.
C'est où ça? Vous êtes où?
Euh, coréen.
La Corée.
Coréen?
Ouais. La version sud.
Donc bière. Ah d'accord.
<laughs>
Comment on dit en bière en coréen?
C'est 맥주.
Bekchou.
맥주.
Bekchou. Voilà.
<laughs>
Et chicha, on dit comment?
시샤.
시샤 시샤.
물담 물담배.
물담배, 물담배.
아,
Bekchou. Bekchou et chicha.
물담배.
맥주 물담배.
어, 물담배 안 들으신다.
올.
이야, 너 한 푸는구나 지금.
한진섭 한풀다.
사쿠라다 사쿠라. 오오오오.
오.
아, 사야 돼.
존나. <laughs>
우리 집에 있잖아.
어, 이거 사야 돼.
아 진짜.
우리 집에 있어. 어. 작은 거, 작은 거.
나 이건 펴. 성, 성우 힙한 척하네.
아,
힙돌이네, 힙돌이.
Nicolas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적이 있는가?
Señorita.
바르셀로나의
짐승은 속인 고구마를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Señorita.
표범이고 싶다.
성우이고 싶다.
Mais moi, Slimani, non.
자고 나면 위대해지고 자고 나면 초라해지는 나는 지금 지구의 어두운 모퉁이 속에서 잠시 쉬고 있다. 야망해진 도시의 그 불빛 어디에도 나는 없다. <laughs> 그 도시에 비어퐁 있네. 이거 이거 한번 할래? 비어퐁? 오. 비어퐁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돌리면 확대도 된다. 돌리면. 손이 없어요 지금. 이거 내가 내고 이거 다 먹고 또 노는 거는 또 따로 또 따로 니들이 사주기로. 맥주 왜 이렇게 모자라지? 형, 형. 보여줄게. 내 먼저, 우리 먼저 한대. 한다. 봐봐. 이렇게 하고. 좋아, 좋아. 와! 와! 아, 끝내자. 형 끝내자. 끝내, 끝내버려. 와! Yes! Yes! Yes!
시켰어? 아, 자, 시그나츄. 시그나츄요. 시시시시시시시. 하자 너? 짜짜짜짜. 어, 내 좋아하는 노래다. Everybody looking for something. 예고밤, 예고밤, 예고밤. Far away.
You know who you fucking with. My bitch, fucking with my bitch.
맞아, 아까. 화장실.
저기 개 비싸잖아요, 근데 형.
프랑스는 술 취한 사람 되게 예민해요. 왜냐면 그 바에서 술 먹고 취한 사람이 밖에서 사고 치면 그 바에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밤늦게 펍에 가면 술 취한 사람은 못 들어가거든요. 조심히 가고.
Bonsoir.
Bonsoir. Ça, votre signe.